명나라와 조선의 요리 대결. 첫 번째도 두 번째도 결과는 무승부였다. 이제 단 한 번의 마지막 승부가 남았다. 하지만 그 결말은 단순히 승패로 끝나지 않으리라. 보이지 않는 덫이 이미 누군가의 목을 겨누고 있었으니. 어두운 방. 촛불이 일렁이며 두 사람의 얼굴을 비춘다. 강목주는 붉은 비단 옷자락을 매만지며 낮게 웃고 제산대군은 차가운 눈빛으로 술잔을 들고 있다. 강목주가 제산대군에게 말한다. 연지영을 공녀로 바치게 하십시오. 그녀가 폐하의 곁에 남는 한 우리 모두는 위협받을 것입니다. 왕의 마음을 어지럽히는 여인. 그를 지켜낸다는 명분 아래 그녀를 궁 밖으로 몰아낼 수 있다면 명나라의 욕심도 우리의 계책도 한 번에 이룰 수 있겠지. 제산대군은 연희군의 곁을 차지한 대령숙수를 제거하기로 계책을 꾸민다. 명나라 사신에게 은밀히 사람을 보낸다. 세 번째 요리 대결이 시작되기 전에 다른 조건을 추가로 제시하라고. 그러면 명나라게 반드시 이기게 해주겠노라고. 그녀의 요리 솜씨가 탐이 나던 우곤 역시 그 제의에 귀가 솔깃해진다. 어차피 제선대군이 힘을 써주고 이기게 되어 있는 경합이니 조건을 더 걸수록 명나라의 이득이다. 세 번째 요리 대결이 시작되기 며칠 전 명나라 사신 우곤은 연희군에게 새롭게 제안할 것이 있으니 만날 것을 제안한다. 우곤의 조건을 듣기 위해 연희군과 대신들, 숙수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세 번째 경합에 앞서 조건을 좀 수정해야겠소. 계속 무승부가 나니 좀 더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경합에서 명나라가 진다면 사탕수수의 양을 2배로 늘리겠소. 헌데 만약 조선이 진다면 대령숙수 연지영을 공녀로 바치시오. 대전 안이 요동친다. 신하들은 술렁이고 누군가는 고개를 떨군다. 지영은 순간 숨이 막혀 눈을 크게 뜬다. 그 순간 이연의 손끝이 떨린다. 연지영을 감히 공녀라 부르다니. 이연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소리친다. 그런 조건은 허락한 적 없다. 감히 내 대령숙수를. 연희군의 눈이 분노와 두려움으로 번쩍였다. 눈빛은 번개처럼 번뜩였으나 이미 사신의 입을 통해 퍼진 조건은 되돌릴 수 없는 쇠사슬이 되어 조선을 조여온다. 공녀, 나를? 왜 내가? 하지만 우곤은 태연하다. 그의 입가에는 오만한 미소가 스친다. 조선의 요리에 자신이 없으신 겁니까? 사탕수수가 필요치 않으신가 보군요. 연희군은 연지영을 바라보았다. 연지영은 승낙의 의미로 고개를 끄덕여 보였다. 이 대결에 조선의 운명뿐만 아니라 연지영의 운명까지 함께 거는 것이다. 그만큼 연지영은 자신 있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다. 이제 남은 조건은 단 한 가지다. 장춘생의 압력솥만 완성되어 준다면. 세 번째 요리 경합 전날 수라간. 경합에서 만들 삼계탕을 마지막으로 연습하는 날이다. 불길 위로 솥이 끓고 칼날이 재료를 가르는 소리가 고요한 새벽을 채운다.
지영은 한 손에 닭을, 다른 손에는 인삼과 대추, 마늘을 꺼내 정성스레 다듬는다. 그녀의 손끝에서 태어나는 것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었다. 몸을 살리고 기운을 북돋우는 조선의 혼, 삼계탕. 하지만 그 깊은 맛을 단숨에 끌어내려면 시간이 필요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단축시킬 유일한 무기 압력솥. 뚜껑이 부서진 채로는 아무것도 완성할 수 없었다. 수라간 조리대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압력솥이 귀하게 모셔져 있다. 하지만 뚜껑이 없는 빈 몸통은 마치 지붕이 날아가 버린 집처럼 쓸쓸하다. 압력솥만 제때 도착해준다면 반드시 이길 수 있어. 명나라의 요리 따위 두렵지 않아. 그녀의 간절함은 기도로 변했고 기도는 기다림이 되었다. 모든 이가 기다리는 오직 한 사람, 장춘생. 그가 새로운 뚜껑을 만들어 돌아오기만 한다면 이 싸움은 결코 패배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 믿었다. 창밖, 안개 자욱한 정원 너머로 왕 이연이 홀로 서서 수라간 불빛을 바라보고 있다. 그의 눈빛엔 분노와 함께 알 수 없는 떨림이 어려 있다. 반드시 이겨라. 너를 보낼 수는 없다. 그 말은 소리로 닿지 않았으나 밤 공기 속에 묵직하게 흩어졌다. 같은 시간 지영은 요리 경합을 준비하며 도구를 손질하고 재료를 살피고 있었다. 칼을 가는 손끝과 결심을 굳히는 눈빛. 서로 다른 자리에서 그러나 같은 마음으로 맹세가 이어지고 있었다. 드디어 세 번째 요리 경합이 있는 날. 경합을 준비하는 손길들이 바삐 움직이고 있었다. 하지만 아직 압력솥의 뚜껑은 궁에 당도하지 않았다. 모두들 초조한 마음으로 장춘생을 기다리며 재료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때 대전 밖. 갑작스러운 발걸음 소리와 함께 쿵하고 문이 열리며 흙먼지가 날린다. 모두의 시선이 문으로 쏠린다. 그 안으로 거친 숨을 몰아쉬며 뛰어드는 한 인물. 바로 장춘생. 그의 두 손에는 새로 제작된 반짝이는 압력솥 뚜껑이 들려있다. 연숙수. 늦어서 미안하오. 그날 뚜껑이 망가져버려서 다시 만드는 데에 시간이 좀 걸렸소. 춘생이 웃으며 뚜껑을 높이 들어올린다. 대전 안 공기가 달라진다. 지영은 눈이 커지면서 얼굴이 환해진다. 신하들은 놀라 웅성거리고 이연의 눈빛에서 긴장감이 가시면서 안도감이 느껴진다. 드디어 경합을 제대로 치를 수 있겠어. 장춘생의 놀라운 솜씨로 만들어진 압력솥. 절망의 끝에서 기적의 희망이 궁으로 돌아왔다. 이연의 시선이 지영에게 향한다. 복잡한 술렁임 속에서도 두 사람의 눈빛은 고요히 마주친다. 서로의 눈빛 속에서 같은 떨림을 발견했다. 지켜내고 싶다는 마음. 그리고 결코 내주지 않겠다는 다짐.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다.